사오정? 해나. 나빵 해봐.
나빵.
이걸 되게 좋아하네. <laughs>
아니야?
고양이. 약간 거지.
아, 왜?
이거는 그 이집트 클레오파트라. 야, 이거 뭐야? 클레오파트라. 이거 블랙핑크 뮤직비디오에서 누가 쓰지 않았냐?
왜?
뭐야 이거?
센스 없네.
센스가 없어?
없어.
야, 뭐야 이거?
젊은 사람이야.
거미. 약간 베레모. 그치?
아니, 아니야.
이거 괜찮네.
아니야.
느낌 있다. 형사.
그래, 여기 커 보여, 아니야?
어. 아니야. 있어? 또 있네. 애벌레. 이거 왠지 맛집에서 요리 잘하시는 이런 평범한 비니 있는데.
할 수 있니?
주름진 걸 좋아하네.
몰라요.
Why? 약간 할머니 스타일 아니야?
아니?
아니, 이런 비닐 쓰면 이런 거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나 두 개 있어. 집에 있어, 두 개 있어.
아니, 이런 거 써야지. 왜 이렇게 조금 이렇게 주름, 애벌레처럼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Korea's trend-leading casual brand, 8 Seconds. 8 Seconds has a variety of products and promotions.
이게 낫다. 이게 낫다.
Any questions about our trendy and unique fashion, our staff will be happy to assist you.
이게 나은 것 같아. 아, 이거 귀여운데?
Enjoy your shopping.
귀엽다.
심하다.
Thank you. 트렌드를 선도하는 한국 대표 캐주얼 브랜드 8 Seconds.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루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Xin cảm ơn ạ.